할머니, 저 아파트에 영어로 뭐라고 써 있는겨?
아, 저거요? 아파트라고 써 있잖아요.
에이, 할머니도 잘 모르나 보네. A자로 시작하는데요. 뭘, 그런데 왜 아파트 이름을 저다 영어로 써놓았대요?
하하하, 돌아가신 시어머니 제삿날에 못 오게 하려고 그랬대요. 하하하하.
아이고, 답답해서 진짜 죽겠네.
허허, 답답하시죠? 다음 화면을 끝까지 보시면 조금은 덜 답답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알려드릴게요. 허허허허.
푸르지오,
푸르지오,
더샵,
더샵,
디에이치,
디에이치,
래미안,
래미안,
롯데캐슬,
롯데캐슬,
르엘,
르엘,
센텀스타,
센텀스타,
아이파크,
아이파크,
에스케이뷰,
에스케이뷰,
위브,
위브,
자이,
자이,
포레나,
포레나,
힐스테이트.
힐스테이트.
아이고, 이것 만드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충성!